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또 즐겁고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이 안식일 시간에 우리가 함께 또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됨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을 주셨음을 우리 어린이와 청년과 학생들의 마음속에 더 깊은 감사로 여길 수 있는 하루가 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됩니다. 몇 해 전 극장에서 개봉되었던 나니아 연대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혹시 이 영화를 본 청년이나 학생 어린이 있어요? 나니아 연대기를 본 사람 있습니까? 예, 한 명 봤군요. 예. 이 영화의 원작자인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에 관한 삶의 이야기를 한 권의 책을 통하여 접하면서 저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생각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사실 이 루이스라는 사람은 늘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하기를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에요? 모태 신앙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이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입니다. 늘상 그렇듯이 하나님은 계셔, 하나님은 늘 우리 인간을 돌보고 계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셔 라는 말을 늘상 들으며 살아왔던 사람이 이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이었어요. 어린 시절부터 그렇게 날마다 빠지지 않고 교회에 다니며 그는 모태 신앙인으로 살아갔습니다. 근데 하루는 이 어린 학생, 아홉 살밖에 되지 않은 이 씨에스 루이스에게 너무나 어려운 삶에 이기기 힘든 시련을 경험했던 일이 있어요. 그가 아홉 살 되었을 때에 그의 사랑하는 어머니가 원치 않는 질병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홉 살이면 한국의 나이로 이 학년밖에 되지 않은 학생이에요. 근데 이 학생이 사랑하는 어머니를 죽음으로 떠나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어린 씨에스 루이스를 가장 힘들게 만들었던 건 단지 자신의 눈앞에 어머니가 없다는 사실이 아니라 그의 마음속에 늘 믿어왔던 하나님이 정말 계신데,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나의 사랑하는 어머니를 나로부터 뺏어갈 수 있을까라는 그 질문 때문에 그의 마음이 너무도 힘들었다고 그는 훗날 고백합니다. 그가 늘상 어머니가 아플 때부터 어머니를 낫게 해달라고, 어머니는 꼭 살아서 나와 함께 교회를 가야 된다고 이야기했는데 정작 그 어머니가 죽게 되었을 때 그의 마음속에 있던 절망감, 그의 마음속에 있던 실망, 좌절은 정말 그의 신앙을 어렵게 했어요. 그리고 끝내 그는 한 명의 절친한 친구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야, 있잖아. 있잖아. 내가 경험해 보니까 하나님은 정말 안 계신 것 같아. 그리고 그는 그렇게 교회를 떠났습니다. 그 일이 있은 다음부터 본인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진짜 계시지 않다는 생각을 한 다음부터 그는 더 이상 교회에 나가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정말 안 계신 것 같아. 근데 사실 이 루이스가 친구에게 했던 이야기를 잘 생각해 보면 오늘 이 말을 하고 있는 그의 마음을 잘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정말 안 계신 것 같아. 안 계셔가 아니라 안 계신 것 같아. 이 말이 뭐예요? 안 계신 것 같아. 오늘은 우리 이러한 말씀을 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출애굽기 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히 보고 그들이 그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듣고 그 우고를 알고 했어요. 사실 이 당시의 시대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특별히 요셉이 있을 당시에, 요셉이 여전히 살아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육적인 큰 시련과 어려움이 없었어요. 근데 요셉이 죽은 다음에 점점점 그들의 삶이 힘들어졌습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뭐로 살았죠? 노예로 살게 됐어요. 하루 종일 일만 하게 됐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일터로 가서 해 질 때야 입에 돌아오고 주말도 없이 안식일을 지킬 수 있었어요? 아니요. 안식일 지키는 일도 쉽지 않았어요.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그들에게 정말로 힘들었던 한 가지 사실은 무엇이냐면 육신적인 노동이 그들을 힘들게 하지 않았어요. 그들의 마음이 힘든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계시다면 오늘 우리의 삶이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야만 하는가? 그 질문 앞에서 그들은 정말 힘들어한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계시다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텐데 왜 우리가 이렇게 눈물 흘리고 고통받아야 돼? 그들이 받았던 고통에 대해 여러분 혹시 이해하세요? 약 이백 년 전에 애굽, 이 출애굽기의 처음 시작 배경이 되는 애굽이라는 도, 이, 이 나라로부터 그렇게 크게 떨어지지 않은 지역에서 이백 년 전에 한 수로를 만드는 공사를 했던 기록이 있습니다. 그 수로를 만드는 일을 위하여 십오만 명이라는 사람이 그 일에 투입됐어요. 근데 그 수로를 만드는 과정 가운데에서 십오만 명 중에 무려 이만 명이라는 사람이 죽어나갔습니다.
십오만 명 중에 이만 명. 얼마나 많은 거예요. 그들은 조금씩 쉬면서 일했는데도 그 더운 날씨와 그 고통스러운 일들 때문에 무려 이만 명이라는 사람이 죽었어요. 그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했던 노동의 고통은 얼마나 컸을까요? 쉬지도 못하고 그 더운 날씨 가운데서 일하면서 얼마나 많이 죽었을까요, 사람들이? 근데 애굽의 바로가 왜 그들에게 일을 시켰죠? 사람이 많아져서 시켰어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때문에 하나 둘 죽어가면 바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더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 일은 벽돌을 굽기 위한 일이 아니라 뭐 하기 위한 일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기 위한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러한 일을 그들은 날마다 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당하고 있는 시련에 비하면 너무나 큰 고통이에요. 그죠? 우리의 시련 아무것도 아니죠. 근데 그들의 마음속에 여전히 하나님이 정말 계시다면 어떻게 이러한 일이 있을까? 라는 마음속에 의문을 계속 가지면서 그들은 그들 스스로를 힘들게 했어요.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말 무서운 한 가지 능력이 있습니다. 특별히 여자들은 이 능력이 더 강해요. 뭘까요? 감이에요. 감. 감. 먹는 감 말고요. 직감. 다른 표현으로는 느낌. 느낌. 저는 이게 사실 무서운지 몰랐습니다. 근데 정말 무섭더라고요. 하루는 밖에 나갔다가 집에 들어와서 막 현관문을 닫을 때였어요. 근데 제가 이제 운동을 참 좋아합니다. 결혼하기 전부터 제 와이프는 제가 운동을 좋아하는 걸 잘 알았어요. 그리고 결혼하면서 어떠한 약속을 한 가지 했냐면, 당신이 운동하러 가는 건 괜찮아. 근데 늘 운동하러 가기 전에 뭘 해야 되냐면 나한테 허락을 받고 가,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근데 참 신기하게도 제가 운동 갈게 라고 이야기해서 허락을 구하면 No! 안 돼! 라고 이야기한 적이 없이 항상 보내줬어요. 저의 마음속에 참 늘 즐거웠습니다. 근데 그날도 이 일을 하다가 계획되지 않은 운동 일정이 갑자기 잡혔어요. 그럼 약속한 대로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와이프에게 전화해서 허락을 받아야 돼요. 근데 그날따라 제 마음속에 아, 내가 왜? 내가 운동하고 싶은데 왜 허락받아야 돼? 그냥 가면 되지. 그리고 그냥 갔어요.
그렇게 운동을 실컷 재밌게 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돌아오는 길에 완전 범죄를 위해서 제가 입었던 운동복은 다 벗고 일하던 깨끗한 정장으로 다 갈아입었어요. 근데 뭐 안타깝게도 샤워는 못했어요. 근데 이제 정장으로 갈아... 왜 그러죠? <laughs> 정장을 갈아입고 이제 문을 열고 현관문을 막 닫으려고 하는 찰나에 제 와이프는 방에 있었습니다. 저를 보지 못했어요. 근데 그날따라 제가 조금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하여 휘파람을 불면서 들어갔는데 방에 있던 제 와이프가 현관문을 닫기도 전에 방에서 어? 오늘 왜 휘파람을 불지? 이러는 거예요. 어, 가슴이 뜨끔해요. 여전히 제 와이프는 저의 얼굴을 보지 못했어요. 현관문을 막 닫자마자 어디선가 땀 냄새가 나네. 근데 제가 굉장히 놀랐어요. 어, 뭐야 이거. 무슨 개예요? 어떻게 방에서 <laughs> 땀 냄새를? 그날 이후로 한 달간 운동하러 가지 못했습니다. 정말 무서워요. 사람의 느낌이라는 것은, 특별히 여자의 직감 느낌이라는 것은 정말 두려워요. 왜냐하면 때때로 그게 들어맞아요. 보지도 않고 땀 냄새가 나네. 여자의 직감과 여자의 코는 절대 속일 수 없어요. 근데 또 다른 한 경험이 있어요. 느낌이라는 게 진짜 무서운 이유입니다. 첫째 무서운 이유는 느낌이 때때로 들어맞기 때문에 무서운데 느낌이 그것보다 더 무서운 이유가 있어요. 이번 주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것도 그날도 밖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정장을 입고 집에 들어갔어요. 현관문을 열고 방에 있는 아이들과 와이프를 보러 들어가는 순간 와이프가 한마디를 했어요. 어디선가 땀 냄새가 나네. 근데 제가 그날은 운동을 절대 안 했거든요. 일만 하고 집에 갔거든요. 어디선가 땀 냄새가 나네. 운동했어? 근데 그렇게 한 이십 분 동안 실갱이를 했어요. 근데 이제 실갱이를 마치고 난 절대 안 했어. 내 눈을 봐. 했어? 안 했어? 나 안 했어. 근데 실갱이를 마치고 제게 옆방으로 가는데 정말 속이 상하는 거예요. 굉장히 화가 나요. 난 하지도 않았는데 괜히 느낌으로 때려잡아서 왜 그걸 사실인 것처럼. 물론 제가 전과가 있긴 하지만 그 느낌을 그렇게 사실로 몰아가는 건 전혀 아니라는 생각을 했어요. 느낌이 정말 무서운 두 번째 이유가 한 겁니다. 느낌은 때때로 사실이기 때문에 무섭지만 더 무서운 이유는 때때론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더 많은 경우에 사실이라고 확인되는 경우보다 더 많은 경우에 느낌은 실제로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더 무서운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었던 생각, 그 힘든 노동 가운데서 그들의 마음속에 들었던 생각, 하나님이 정말 계시지 않아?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라고 했던 생각, 그건 느낌일까요? 사실일까요? 다시요. 그들이 막 그렇게 고통 가운데 울부짖으며 하나님은 안 계셔 라고 이야기했던 그 생각, 느낌일까요? 사실일까요? 느낌이요? 사실이요? 그들은 그걸 느낌으로 여겼어요. 그들의 직감이었어요. 하나님은 안 계실 거야. 하나님이 계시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어. 느낌이에요. 사실이 아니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느낌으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기를 원하셨던 말씀이 오늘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히 뭐하고 보고 그들이 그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뭐하고 듣고 그 울호를 알고. 야, 너네 그건 느낌이야. 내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 내가 너희로부터 멀리 떠났다는 건 느낌이야. 나는 너희의 고통을 받고 너희의 부르짖음을 들었고 너희의 그 모든 어려운 고통들을 나는 알아. 하나님은 사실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느낌에 사로잡혀 있었다고요. 화잇 부인은 믿음과 행함 오십이 페이지에 이러한 기록을 저희에게 전해줍니다. 잘 들어보세요. 느낌이나 뭐나요? 느낌이나. 느낌이나 감정을 신뢰하는 건 너무도 불완전하며 믿을 수 있는 지침이 아니다 이랬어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너희 느낌으로 살지 마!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감정으로 살지 마. 느낌으로 그냥 하나님은 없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며 살지 마. 사실 하나님은 여전히 너희와 함께 계셔. 화잇 부인은 요걸 지적해 주는 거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이곳에 모인 모든 청소년들이 느낌이 아닌 사실에 집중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단지 하나님을 느낌으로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바래요. 그냥 하나님은 계시겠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계시겠지. 하나님은 내 기도 들어주시겠지. 잘 되게 해주시겠지. 그런 느낌으로 살아가면 백 퍼센트 실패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확실히 계셔. 하나님은 내 기도를 확실히 들으셔. 하나님은 오늘 이 예배 드리는 이 자리에 앉아 계셔. 사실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분명히 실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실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시작하며 나눴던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 이 나니아 연대기의 저자는 그렇게 하나님을 부인했어요. 근데 그의 말 가운데에 하나님은 없는 것 같아, 이것 자체가 느낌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먼 훗날 그가 한 명의 친구를 만납니다. 돌킨이라는 친구예요. 둘이 너무나 친한 친구 사이였어요. 근데 이 돌킨이라는 사람도 똑같은 문제로 고민해요. 하나님은 안 계신 것 같아. 근데 이 돌킨은 먼저 그 문제를 해결했어요. 내가 느낌으로 살면 안 된다. 내가 뭐에 집중하자? 사실에 집중하다. 그래서 돌킨이 사실을 찾기 위하여 찾았던 방법은 뭐를 보는 거였냐면 말씀을 보는 거였어요. 그는 자신의 감정보다 말씀을 더 의지했습니다. 내 감정은 여전히 아니라고 이야기하지만 말씀 가운데에 맞다고 하면 그것을 믿기 위해 노력했어요. 그리고 돌킨은 끝내 하나님이 계시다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리고 어느 날 이 루이스를 만나서 여전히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 것 같아 라고 느낌에 사로잡히는 루이스를 만나서 너 느낌으로 살지 말고 사실로 살아봐. 그리고 성경 말씀을 봐봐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루이스가 그때로부터 성경 말씀을 펴서 읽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느낌을 지우기 시작해요. 그리고 사실에 집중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 누구보다 더욱더 하나님의 존재를 확신하는 사람이 돼요. 그리고 그 후에 그가 그렇게 본인의 신앙을 다시 찾은 다음에 기록하였던 책이 나니아 연대기예요. 나니아 연대기. 근데 참 재밌게도 이 돌킨이라는 사람, 그의 절친한 친구도 그렇게 하나님의 존재를 확신하고 한 권의 책을 썼는데 그 책의 제목이 뭔지 혹시 아세요? 그 책의 제목이 여러분이 잘 아는 반지의 제왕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명의 친구가 서로 너무도 유명한 두 책을 지었어요. 반지의 제왕, 나니아 연대기. 신앙을 느낌으로 하지 않고 사실로 찾아가는 과정에 대하여 교훈을 주는 너무나 아름다운 이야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느낌이 아닌 사실에 집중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늘 칠 절 말씀을 잘 보면 하나님께서는 느낌이 아닌 사실을 찾을 수 있는 너무나 결정적인 방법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세 방법이 있습니다. 세 단어로 표현돼요. 세 방법, 세 단어. 칠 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이 뭐 했대요? 보고 봤대요. 보는 겁니다. 첫째. 그들이 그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뭐하고? 듣고 들었대요. 그 울호를 뭐하고? 알고. 이 세 표현입니다. 보고, 듣고, 알고. 오늘 우리가 느낌에 집중하는 사람들이 되지 않기 위하여 우리는 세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 보는 일. 뭘 봐야 될까요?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말씀을 봐야 됩니다. 사실을 찾는 사람은 말씀을 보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로 듣고 뭘 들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저는 말씀 가운데서 이것을 기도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기도는 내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가 필요해요. 세 번째로는 알고, 알고. 저는 이 안다는 단어를 경험이라고 생각해 봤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 경험이 있고 실천으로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우리가 느낌에 집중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 사실에 집중하는 사람이 되기 원한다면 우리는 말씀을 펴서 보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삶의 실천과 경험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모든 청년과 학생과 어린이들의 삶에 이제는 말씀을 펴서 읽는, 읽고 보는 일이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 또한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말씀을 통하여 받고 기도를 통하여 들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방법들을 실천하고 순종함으로 경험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우리 모든 청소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줄이며 함께 결론을 내리기 원합니다. 첫 번째, 느낌과 사실은 분명히 달라요. 그리고 오늘 우리의 신앙이 어쩌면 아직도 느낌에 기초하고 있다면 우리를 실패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뭐에 기초하는 신앙을 갖자? 사실에 기초하는 신앙을 갖자.
그리고 사실에 기초하기 위하여 우리는 말씀을 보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경험과 실천을 통하여 알아가는 일이 필요함을 함께 말씀을 통하여 나눴습니다. 우리 모든 청소년들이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 조금이라도 변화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더 이상 느낌에 집중하지 마세요. 마냥 하나님은 안 계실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한 반대로 마냥 하나님은 그냥 여기에 계실 거야 라고 생각하지도 마세요. 사실 하나님은 계셔 라고 선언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청년과 학생 어린이들이 되길 바라며 그 일을 위하여 세 가지 방법에 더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